안녕하세요, 소비일상입니다. 오늘은 가정에서 요리를 할 때 가지고 있으면 정말 편리하면서도 신박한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리를 할 때 필요한 각종 채소들은 여러가지 모양으로 썰어서 사용하기 마련인데요. 채 썰기를 정말 잘하는 분들도 있지만 저처럼 서투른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잘 썬다 할지라도 항상 위험해서 신경이 쓰이기도 하고요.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이 모든 것을 해결해줄 아이템이에요. 깔끔하고 간편하게, 하지만 완벽하게 채를 써는 방법, AGK 스빙 오토 슬라이서입니다. 정말 다양한 모양으로 채 썰기가 가능한 이 제품은 만들고자 하는 요리에 따라 채칼 홀더의 채칼을 변경하면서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채칼의 종류는 슬라이스 채칼, 굵은 채칼, 얇은 채칼, 둥근 채칼, crinkle cut 채칼이 각각 두 개씩 들어있어요. 채칼 홀더에는 두 개의 채칼을 결합해 주어야 하는데 반드시 동일한 채칼로 결합해야 합니다. 그럼 사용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하부 본체에 상부 본체를 결합해주세요. 이제 내가 필요한 채칼을 채칼 홀더에 결합해주세요. 채칼을 결합한 홀더를 본체에 결합해준 후 홀더 덮개로 고정해주세요. 누름봉 본체를 상부 본체에 연결해준 후 내가 원하는 재료를 넣고 이제 전원을 켜주면 됩니다. 누름봉 본체를 결합하지 않으면 전원을 켜도 작동되지 않으니 이 점은 참고해주세요. 이제 다양한 재료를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깔끔하게 채 썰어 볼까요? 채를 썰다가 재료가 작아지면 누름봉을 이용해 재료를 눌러주면서 사용해주면 돼요. 재료 크기에 따라 누름봉 본체를 이용해 눌러주거나 누름봉 본체를 결합한 상태에서 이 누름봉을 눌러주면서 사용하면 됩니다. 저희 집은 김밥을 자주 해먹는데요. 김밥에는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우엉과 당근은 꼭 넣는 편이에요. 하지만 당근이나 우엉을 얇게 써는 것은 은근히 번거로운 일이라 그동안은 재료 준비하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요. 그런데 이 제품을 사용해주니 정말 간편하면서도 깔끔하게 당근과 우엉을 채 썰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채 썰어주니 정말 신세계인데요. 이번에는 아이가 좋아하는 감자칩을 만들 건데 이때 감자는 두 가지 모양으로 썰어볼게요. 바로 crinkle cut 채칼과 슬라이스 채칼을 이용해 감자를 얇게 썰어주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슬라이스 채칼은 살짝 두껍게 썰려서 crinkle cut 채칼로 썰어주는 것이 좋았는데요. 정말이지 밖에서 파는 감자칩과 같은 모양으로 만들 수 있어요. 보기에도 좋아 맛도 더 좋더라고요. 이건 정말 자주 해먹을 것 같아요. Crinkle cut 채칼은 감자칩뿐만 아니라 오이 피클을 만들 때도 좋았는데요. 그냥 썰어주는 것보다 이렇게 모양을 내주니 더 그럴듯하고 맛도 더 좋게 느껴졌습니다. 홈쇼핑에서 두 달 만에 백억 매출을 돌파했다고 하는데 직접 사용해보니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이 밖에도 요리 재료에 따라 채칼을 변경하면서 사용하면 되니 정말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채칼은 제품에 포함된 이 보관함에 보관을 하면 되는데요. 단 채칼 보관함은 뭔가 채칼이 고정이 되지도 않고 뚜껑도 없어서 보관함으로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 부분은 개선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제품의 또 하나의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바로 뒷정리가 정말 간편한 것이에요. 대부분 재료는 야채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물로 세척해 주기만 하면 됩니다. 단 채칼을 홀더에서 제거할 때와 세척 시 끼어있는 이물질을 제거할 때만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 이물질 제거 시에는 장갑을 꼭 껴주시고요. 제품에 포함되어 있는 전용 세척솔을 꼭 사용해주세요. 이렇게 오늘은 한번 사용해보면 우리 집 필수품이 될 AGK 스빙 오토 슬라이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수동 채칼 사용하지 마시고 저처럼 자동으로 사용해보세요. 분명히 신세계를 경험하실 거예요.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제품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더 좋은 제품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